2, 1, 0. 갑니다, 진힐라. 오른쪽으로 다 와주시고요.
최대한 맞지 마시고.
네. 아, 잠 덜 깼는데. 조졌다.
이 언니 얼굴 보면 참 확 깨요.
<laughs> 그렇진 않아요?
이제 정말 완전히 준비가 된 것.
오야.
오, 시작하자마자
오른쪽 가스?
독가스 에반데?
내 건데.
Bind!
아,
조심.
조각 떨어집니다.
크리스탈!
몰려 떨어져요, 조각.
아, 리레 버려야겠다.
네, 우선 생존 위주로. 딜 충분하니까 저희.
네.
자, 바로 한 대 맞겠습니다.
벌써 반피 깎고요.
3까지 내릴게요. 빠르게 3까지 내릴게요.
찍기.
저번 주보다 더 세졌는데? 저번 주보다 더 많이 깠는데?
와, 역시 마약의 힘인가? 반피네? 넘게 깠네?
찍기.
꿀.
1바.
빠르게 3까지 내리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 한번 풀게요. 그냥 2까지 내릴게요. 전부.
네.
검사님 피 조심.
1바. 아, 지금 저한테 실이 안 떨어져요.
네, 저 괜찮아요.
한 번 더 1바.
맞았어요. 실.
나왔어요.
힐라 바로 앞에 재단. 풀었습니다.
풀었습니다.
회복하시고요.
찍기. 한 번 더 피해보.
저희 미리 4까지만 내릴게요.
1바.
저 사요.
한 대만 맞아주시고.
아이고, 진짜 맞았다.
내가 피해가?
잡몹 조심.
조각 조심하세요.
아, 전분 안 켰다.
1바.
28분쯤에 한번 풀게요.
어차피 전문 켜봤자 코코볼이 내딜이랑 똑같은데 뭐.
<laughs>
코코 몰리 <laughs> 진짜.
아, 너무 잘 감들었어요.
자, 이제 3까지 내리겠습니다.
좋아요.
3개만 더 맞으면 재단 나오네. 슬슬 한번 풀게요.
저 3시에요.
네, 3개까지 맞았어요.
나왔어요.
오케이, 중앙 재단 나왔고요.
풀었고요.
풀었습니다. 회복하시고요. 그리고 바로 이제 하나만 맞아주세요.
한 번 더 피해보. 한 번 더 피해보.
네.
해봐.
1바.
자, 하나 맞아주시고 오인분들 확인했습니다.
한 번 더 풀고 저희 존버입니다.
찍기.
이거 풀고 존버예요.
네, 그러면은 2개까지 맞아줄게요.
네, 지금 저희 3까지 내리겠습니다.
네, 3까지 내렸어요.
실이 안 나오누.
이거 풀고 무적 한 명 드리겠습니다.
찍기.
풀고래.
자, 이제 슬슬 20초 남았고 슬슬 한번 풀겠습니다.
반.
리벨링 한 대만 맞아주시고요. 자, 이거 풀면 존버할게요.
맞았어요.
네.
자, 존버 10초 존버입니다.
일단 무적 한 명 드렸고요. Bind 걸었습니다.
저 무적이요?
Bind 들어갔대요.
약딜 bind예요.
딜할 사람만 딜하세요.
네, 약딜 bind.
약딜 맞음?
무적이 캐슈님인가?
아우, 너무 완벽했다.
약딜 맞음?
약딜인데? 왜 2패야?
약딜 맞아?
왜 2패야?
2패 진입했네요.
2패요.
2패 시작이고 저희 미리 한 대 맞을게요.
네. 캐슈님 아직 무적인가요? 캐슈님 무적인가?
예. 저 아직 무적이요?
네. 무적 맞나?
무적 곧 끝나요? 무적 곧
저희 바로 3까지 내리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될지
이제 끝났어요.
무적 끝?
모르겠다, 이거.
곡은?
곡은
곡은?
어,
Bind.
저희 바로 풀게요. 3까지 내릴게요.
네, 니벨님 피관리.
피 없어요.
피 상황 좀 안 좋아요.
니벨님 피관리.
피상황
네, 피관리, 피관리.
저 둘.
세 개까지 내렸어요.
나왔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좌측.
아, 뭐 저거 뭐야?
어이씨, 뭔데?
또 밟힘, 또 밟힘.
아, 또 밟혔어.
<laughs> 미친 새끼.
리벤이 피관리.
또 밟혔는데?
에?
네, 또 밟혔음.
1바.
왼쪽, 왼쪽, 왼쪽.
풀어주세요.
풀었습니다.
나이스 샷.
풀었어요.
재밌네.
바로 한 대 맞겠습니다. 바로 한 대만 맞아주세요.
어디 보디 보디 런런런런런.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오, 미친, 미친.
오,
한 대 맞았어요.
<laughs> 잠깨누.
해도 까이신 분은 콜 해주셔야 돼요. 직접 콜 해주셔야 됩니다.
예.
힐반 저한테 쏴요. 왜 나만 노려, 이 새끼.
오케이,
저 두 대.
그건 와요.
다들 4까지 내려주셨고.
이번에 또 절로 갔네.
뭐야, 피 뭐야. 해도 까였다, 씨.
저희 45초쯤에 한번 풀 거예요. 이제 3까지 내리겠습니다.
네. 저 이제 3이에요.
조합.
니벨님, 초록압, 초록압.
초합. 초합.
미친 새끼. 어우씨.
잠깐만, 피 2인데?
니벨님 이제 맞아주세요.
네.
니벨님 두 대만 맞아주세요. 곡은
곡은
크리스.
왼쪽 풀었어요.
아,
풀었습니다. 한 번 더 빠르게 풀게요.
와, 살았다.
저희 바로 3까지만 내리겠습니다.
네.
한 번 더 피해보고 하시고.
244이라서
네. 자, 다음 저희 중앙에서 딜할게요.
예.
힐라 저랑 노는 중. 자, 빠르게 3까지.
네, 세 개까지 다
초록압, 초록압,
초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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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합.
맞았어요.
초록압.
이거
다 맞았어요, 저.
4인분들 빠르게 2까지 내려주세요.
풀고 존버해야 돼요. 이거 풀고 존버해요. 30초 남았습니다.
네.
3.
아직 여유 있다. 3까지만 내려주시고.
아, 쉐피디아 키고 맞을래.
저 다 맞았어요.
오케이, 이제 제가 맞겠습니다.
곡은? 아, 힐라가 안 보여.
재단 밟힘,
아이고, 빨리 맞아.
저
재단 밟힘.
재단, 오케이.
밟혔어요.
이번에 재단 풀면 존버.
재단 나왔는데 밟혔어요. 미친 새끼. 저 가능한가?
아,
아, 한 번, 한 번만, 한 번만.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Nice, nice, nice.
풀었다, 풀었다. 존버, 존버.
뭐야.
어?
존버, 존버.
아이고, 존버네. 실 하나 맞았는데.
뭐야, 니벨리 쉬라고 하셨어요?
실사당했어.
아이고.
아이고.
빨리 맞자 그래갖고 빨리 맞고 있는데 늦어버린 거예요, 지금 다른 사람들이.
아, 오른쪽으로 올게요, 오른쪽.
네. 바로 오른쪽으로, 바로 오른쪽으로.
오른쪽 bind예요.
아이고.
아, 피할 길이 없네.
Bind, bind, 일단.
오케이, 걸었어요. 나이스.
아, 갑자기 저 새끼 축지법 써가지고.
오른쪽으로 텔포한다. 자, 바로 한 대 맞겠습니다.
네.
1바.
저 잠깐 체력이 없어서 살릴게요.
피 상황 너무 안 좋은데. 그냥 바로 한번 푸시죠?
네.
맞았어요.
나 빼기 주긴 아직 안 바뀌었어요.
1바.
22분 10초. 다음에 바뀌어요.
어이구.
세 개.
네. 바로 풀겠습니다.
1바.
제가 하나 더 맞을게요.
네.
아, 나이스. 이거 풀어주시고.
나왔어요.
자, 회복하시고요.
풀었습니다.
힐바.
1바.
아, 졸라 아파.
체력 회복 못했다, 씨.
1바.
아, 괜찮아요. 곧 한 번 더 풀 거예요. 저희 23분 10초쯤에 한 번 더 풀 거거든요. 미리 4까지만 내려주세요.
곡은?
곡은.
저는 하나씩 좀만 버틸게요.
저 가스 내 건데.
네.
힐바.
힐바. 심업을 다 리필해드렸습니다.
샤프 리필했어요.
나이스 샷.
잠시만요. 오더스 2필.
오케이, 확인 들어왔습니다.
저 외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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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줄.
빠르게 풀게요.
자, 한 대 맞을게요.
3개.
다 4인분, 5인분 빠르게, 빠르게.
알았어요.
힐바.
하나만 더 맞으시면 돼요. 하나만.
나왔습니다. 풀었어요.
풀었습니다. 자, 한 번 더 풀고 존버할게요.
확인.
곧 3페이지예요.
3패, 3패.
3페이지님. 존나 빠르다, 진짜. 수사령?
수소.
인비 켜야겠다. 곡은?
혹은
자, 미리 지금 저희 다들 3까지 내릴게요.
수 안 잡혔어요, 아직.
수 잡아주시고, 나이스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샷.
잡았어요.
도대체 뭐 하는 게임은 여기서도 수 태양어류가 있냐?
여기에서 수 태양으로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실 하나 맞을게요.
네, 3까지만 내려주세요, 전부.
맞았어요.
그러고 3에서 잠깐 존버.
예.
오, 크리스탈, 씨. 개 아프네.
크리스탈 조심. 힐라 왼쪽, 곡은
혹은
이거 소환하고 좀 이따 민부 무적 들어갑니다.
초록앞, 초록앞.
저 외줄이에요.
소합.
이제 맞을게요. 빠르게 맞을게요.
저 피.
나왔나?
왼쪽 재단.
나왔고.
아, 밟혔어.
뭐야, 나 무적인데?
저 일단 무적이에요.
내 무적으로
풀었습니다.
풀었다.
예.
풀었어요.
나이스. 존버, 존버.
오.
아, 씨, 한 대 맞았네.
Bind 걸었습니다. 아이고. 아, 이거 bind 씹혔네, 씨.
이제 주기 바뀌었고 22분 3초? 이쯤인가? 저희 22분
저 프리드 6이에요.
맞아, 203 맞아요.
3초고 두 번 풀 거예요. 두 번.
네.
이제부터 두 번 풀고 존버할게요.
저 프리드 6이에요.
아니다.
네. 무적 이제 끝나요.
끝났어요.
네, 확인.
네. 다음에 이제 저희 나빼기 지나고 극딜 할게요.
예.
스킬 졸로가 갑자기.
썽님 bind 체크 한번 해주세요.
Bind요? Bind 1분, 한 1분 30초 정도 남았습니다.
네. 그러면은 나빼기 끝나고 극딜 할게요. 지금 한번 풀겠습니다. 피 조금
네.
저 두 대요.
여유 있긴 한데 지금 한번 풀게요. 그냥. 다들 2까지 내려주세요. 곡은?
어이구. 대박.
아니, 힐라가 축지법 쓴다니까.
자, 오른쪽에
왜 이래, 이 새끼.
중앙 갈 수 있네.
거의 다 풀었는데?
됐다, 됐다.
풀었어요.
오케이, 나이스.
풀었어요. 풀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이제 한 번 더 풀고 존버할 거예요. 좀 천천히 딜해주세요. 이거 한 번밖에 안 풀 거니까. 천천히 천천히.
이거 다음에 100초 주긴 아니구나.
잠깐만요. 저 천천히 하기엔 코코볼이 자꾸 날아가는데, 저쪽으로.
좋은 건가?
피 관리해주시면서.
곡은?
자, 지금 4까지 내릴게요.
미친 딜량.
아, 미리 3까지 내릴까?
곡은?
22분 30.5니까.
지금쯤부터 풀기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3까지 내릴게요. 썽님은 잠깐 존버해주시고.
대박.
아, 저 외줄.
지금 한번 풀게요. 한번 풀고 존버 좀 길게 할까?
<clears throat>
곡은
얼마 아싸리
곡은?
곡은
혹은
빨리 푸는 방법밖에 없잖아.
지금 한번 풀겠습니다.
아, 오른쪽 시체
1바.
전부 2까지 내릴게요.
있는데.
왼쪽 재단.
내렸어요.
자, 풀게요.
왼쪽 계단. 확인.
풀었습니다.
네,
1바.
존버.
존버. 이거 납배 끝나면은 바로 극딜 할 거예요.
회복 한번 더 하시고. 중앙딜 하시죠. 중앙딜. 네.
네, 확인.
와, 이게 왜 맞아?
아씨, 실 맞았다.
10초 정도 남았습니다.
점프 뛰다가 실 맞았다. 아.
자, 옵니다.
와씨, 여기 구석에다가 받고 그냥 패네?
1758입니다. 다음.
네, 중앙에서 딜 할게요.
중앙딜. Let's get it.
Bind! 아, 위협이 안 박혔구나. 에라이씨. 딜 박히네, 이거.
조금님 해도 필요하셔요?
저분님 피가 너무 없는데?
예, 해도 좀 주세요, 한 번만.
네, 해도 드렸. 야, 이 쿨 20초. 수컷.
고근, 고근, 고근.
곡은, 곡은. 저희 한번 빠르게 풀게요, 지금.
네.
피 상황 너무 안 좋다.
맞을게요.
네. 저 최대한 빨리 맞을게요.
힐바.
에로님도 맞아주시고.
막고 있습니다.
오케이. 하나만 더. 나이스.
나왔어요.
맞았습니다.
근데 밟혀요, 이 새끼.
이런, 씨.
개 같은 새끼.
오른쪽 재단.
오른쪽.
풀었습니다.
풀었습니다.
회복하시고요.
오, 살았다.
1758입니다. 한 번 더
힐바.
오른쪽 힐러.
여유, 한 번만 풀고 존버합시다. 피 관리 잘 되면
네.
보디.
잘하고, 한 번만, 보라디.
보라디, 보라디.
아유.
그냥 지금 한 빠르게 풀게요, 이거.
아까 2003이었죠?
전부 다 2까지 내려주세요. 네, 1758이에요, 1758.
175, 1758, 1758.
다음에 주기 바뀌어요.
네.
아, 4패 진입!
4패 진입.
예.
데미안.
예.
12분인데?
지금 빠르게 풀게요. 전부 2까지 내려주세요.
네.
내렸습니다.
저 외줄.
저 일단 풀었어요.
오케이, 왼쪽.
나왔습니다. 왼쪽이에요, 왼쪽. 데미안 찍어요. 데미안 찍어요.
오케이. 한 번 더 빠르게 풀 거예요, 저희.
네, 곡은
아유.
바로 3까지 내릴게요.
데미안 컷, 데미안 컷.
혹은
도금님은 한 대만 맞고 존버하세요.
네.
곡은 한 번 더.
네, 곡은 한 번 더. 좀 빠르게, 좀 빠르게. 전부 2까지 내릴게요, 이제.
네.
잠깐만요. 2 됐어요?
네.
2 내렸습니다.
2 됐어요?
오케이, 이거 풀면 존버입니다.
존버 확인.
존버, 존버.
존버 1758.
네, 1758 혹시 bind 가능하십니까?
곧와요.
나빼이 끝나고?
견제 bind요? 예, 10초 뒤에 bind 들어와요.
그러면 1758에 넣읍시다. 나빼이 끝나고.
좋아요.
오른쪽 구석 샵 한번 돌렸어요.
네.
저는 구석에 못 가기 때문에. 와, 힐바 나한테 쓰네,
서버렉.
H55.
오른쪽 구석에서 bind 걸겠습니다. 이거는 약딜이에요. 아, 그냥 걸어버릴게요.
네, 여기에서 그냥 걸어주세요.
Bind?
약딜.
시체한테 이슈 들어가. 넘어가야 되나?
다음 저희 1610입니다. 두 번 풀고 존버할게요. 이거 나빼기 좋아, 됐다 됐다. 이제 바로 맞을게요. 저희 한번 빠르게 풀겠습니다.
네.
한번 맞았어요.
다들 2까지 내릴게요.
네.
아, 님들 우리 이거 약딜이라니까요? 약딜 왜 안 내요?
초록앞.
그냥 빨리 잡아요. <laughs> 이거 무서워 죽겠어, 얘.
빨리 잡아, 그냥.
아니,
<laughs>
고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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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근.
약딜이라니까요?
곡은.
아니, 이분들 약딜을 모르시네?
자, 에로니한테 맞아주시고.
몰라, 아무튼 약디림. 힐바.
Bind 제발.
힐바.
한 대만 맞으면 돼요.
하나만 더.
저 알았어요.
나이스.
복은.
풀었습니다.
풀었습니다. 조금님 해도 지금 드릴게요.
한 번 더 풀고 저희 아까 <clears throat> 그러면은 1620 1620쯤 해거든요.
드렸습니다. 1610, 1610이에요. 지금 한번 빠르게 풀어야 돼요.
네.
저희 3까지만 내리고 잠깐 존버.
네.
아, 잠깐만, 리레 껴야 되는데?
곡은.
고근.
필 남았네? 슈발?
어? 저 일단 둘.
저 해도 남아요. 아직 해도 한 번도 안 껴있어요. 저 혼자 쓰면 되니까.
저 빨리, 빨리, 빨리 맞을게요.
네, 빠르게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맞았습니다.
풀고 존버.
이거 풀면 20초 존버예요. 자, 존버.
존버 확인.
자, 20초 존버입니다. 조금 길어요. 이번 나빼기 끝나고 노바 넣을까?
포화, 포화.
곡은?
저 극대 30초 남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나빼기
Bind 저희 26초 남았거든요. 25초 남았고요.
25초 후에 강딜이잖아.
네.
네, 25초 후에 그냥 조져버리죠.
강딜 맞아요. 그냥 이거 한번 실
25초에 끝내죠 그냥.
한번 풀고, 네.
풀고, 네, 그냥 한번 풀고 조지죠.
오케이, 좋습니다.
딜하지 마요, 그냥.
한번 지금 풀겠습니다.
네, 그럼 맞을게요.
네, 풀피 한번 만들고 중앙에서 딜합시다.
네, 한번 풀고 딱 시간 돼요.
중앙에서.
네, 하나만, 두 개만 더 맞으면 됩니다.
제가 맞을게요.
네.
풀고 나서 제가 위치 선정하겠습니다.
안 나오는데?
1바.
나왔다.
데미안 나왔어요.
데미안, 저 개 같은 거.
저 오른쪽에 재단.
데미안 나왔어요?
어,
풀었습니다.
풀었고요.
회복하시고요.
다 오른쪽, 다 오른쪽.
잠깐만.
괜찮, 괜찮.
배쪽을 빼죠.
저
나왔다,
오른쪽 왔습니다.
Bind.
나왔다.
외줄인데?
보라디, 보라디.
보디, 보디. 10억?
Bind 걸었어요, bind 걸었어요.
나이스 컷, 나이스 컷.
아, 패축 껐다.
잠깐 못 잡을 것 같은데? 저 지금 외줄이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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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빠르게 풀게요.
네, 빠르게 풀죠.
그리드 꺼야 되네.
이거 풀고 나서 데스매치해요.
한번 풀고 존버할 거예요. 시간 체크해놨어요.
네.
아, 잠깐 bind 걸렸다.
잠깐만, 잠깐만. 나 bind 걸렸는데?
오씨, 살았다.
빠르게 풀게요, 저희.
빠르게.
곡은?
곡은.
잠깐만, 내가 다 맞아야 되는데?
Bind.
나왔어요.
맞다, 맞다.
아,
오른쪽.
아, 풀면 살아. 풀면, 아, 쉴 사네.
풀었어요. 나이스. 존버, 존버.
에반데?
쉴 사네.
아, 그냥 데스매치해요, 이거. 데스매치해요.
네, 존버하면서 데스매치.
아, 실아웃 당하네.
아,
심업을 다들.
싫어, 에반데. 진짜.
아, 조금님. 안 돼.
근데 아까 풀고 나서 bind 오른쪽 가는 거 아니었어요?
뭐야.
제가 말을 했었는데 이거 너무
아.
그 눈, 그림에 또.
아까운데? 상황이 안 좋았나?
<laughs> 어두운 힘의 기운이 보인다.
먹을게요.
네.
진힐라의 소울 조각. 나이스.
제발 소주 두 개만 떠라.
오, 수 두 개다, 나.
아, 하나다.
근데 저희 풀고 나서 다 오른쪽 집합이었는데,
가는 도중에 저거 맞았어요.
아, 까비.
그냥 이제 힐바 걸리고서 밀려났거든요.
아깝다.
예.
오른쪽에.
피해복 한 번 더 하시지. <laughs> 아, 그 두 개였어요?
그냥 네, 저거 3데카여가지고 거기서 이제
총데카. 아, 그럼 좀 어렵지.
아이고,
외줄 타고 있는데 밀쳐놔가지고 가면서 또 실 맞았어요.
그러니까 힐라가 도구님만 쫓아다녔어.
아, 오늘은 너무
나하고 똑같은 상황에 지금 빨리 맞자 그래서 빨리 맞고 절로 도망갔는데 그게
이게 진짜 딜순이인가봐요. <laughs>
딜순이에요, 이거 완전.
두 번이나 밟혀가지고 그래갖고 일순간에 두 번을 맞아버리네. 아이고.